아, 여긴 잘 안 보인다. 승선. 우와.
음, 아우, 깜짝이야.
어? 가자미다. 우와.
그래, 어디 자꾸 우리 기란 말이야.
와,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 도다리? 우와, 도다리. 난 이런 거 주고.
이렇게 들었어요. 사진 한 방 봐가지고 놔두고. 아, 그거 안 주세요, 안 주세요. 뭐,
<laughs>
자, 요래가지고, 이거 잡고, 요 고기 두 마리 잡고. 아, 예.
아, 이거, 이걸로만 이렇게 해도 나와요.
어, 찍었어요. 바짝 웃고요.
네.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올라오면 다 올라왔어요.
음.
물었어요.
네.
어.
이야. 오늘은 저 포함 네 명이서 출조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임동배스입니다. 오늘은 천수만 비지구에 왔습니다. 원래 오전에 낚시를 잠깐 했었는데 밤을 새고 와서 또 푹 자다가 지금 네 시가 넘어서 시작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낚시를 하러 나왔는데 천수만이 어렵다 어렵다는데 천수만의 손맛을 느껴보고 싶어서 천수만에 왔습니다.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와, 망둥어. 재블린 꼬리가 따먹혔습니다. 이런. 나이스! 이야. 야, 잡았다.
아, 개시.
개시, 나이스. 가자! 야, 멀리서 왔어, 가까이서 왔어?
여기서 한 십 미터? 거기서 왔어. 가오면은 이제 짜잘짜잘한 돌 있잖아.
어.
거기서 토도도독 하면서 넘어오는 거야.
가자!
야, 천수만 배스 진짜 몇 년 만에 본다.
나 처음으로 잡아봤어.
아, 천수만에서?
어.
애가 빵빵하잖아. 짝깐한데도.
와, 근데 힘이 진짜 좋긴 하다.
애들이 망둥어 먹고 애들이 다 배가 불러가지고.
잡고 나서도 계속 퍼덕거리는 거 진짜 오랜만이야.
와. 어! 나도 왔어. 입질 왔어. 오케이! 우와, 좋아, 좋아. <laughs> 아따, 힘, 아따, 힘 써주네.
그러니까 힘 졸라 좋아, 희한한 게.
우! 짜! 천수만 배스입니다.
어, 잡고자마자 바로 왔네.
아, 그래?
어. 근데 저녁 피딩 되면은 지금 반응 좋으니까 여기가.
어, 왔.
왔어? 어? 왔다! 가자! 아, 진짜, 뭐야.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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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야, 야. 아, 빠졌어, 빠졌어.
맞았어?
빠졌어, 빠졌어.
까비.
야, 뭐야, 여기. <laughs>
아무리 있어도 나랑 명훈이가 공통적으로 느낀 게 배스는 그냥 끝까지 갖고 갔어. 왔다.
어, 똑같은 거구나.
계속 갖고 가, 배스는. 오케이. 작다. 예. 됐다. 아, 빠졌다. 있어? 어, 있다, 있다, 있다.
오, 야, 사이즈 괜찮다, 이건 좀. 오, 좀 커졌다. 애들, 애들이 진짜 빵빵해.
빵
그러니까. 와, 이거는 오늘 그래도 제일 큰 놈, 큰 놈이 올라오나? 오, 야, 진짜 빵빵해.
아니네?
어?
아니네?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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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사이즈 좋아.
야, 뭐야, 사이즈.
사이즈, 아까보다 업그레이드 됐다, 그치?
어.
야, 배 봐봐. 존나 빵빵해. 내가 여기 던져야지.
아니, <laughs> 성혁이 형한테 형 크로스해요 할까?
어,
아니, 하는데 내 라인이 위에 있는 거야.
어, 어.
근데 계속 쭉 가.
와, 씨.
<laughs>
너무 갖고 가는데, 왕도로 하기엔? 오케이.
동안?
아닌 것 같아. 오케이. 우와. <laughs> 사 점 될 것 같다.
사각이었지.
우와. 우와. 이야.
어,
아파.
야, 사람 다른가?
에.
진짜다.
사십사 호?
더, 더블링고?
짜! 아, 호금. 짜! 아, 피난 목샷이다. 쓰레기라고?
후에.
피딩했어, 나 이거.
어디? 아. 저기 브레이크 라인이 있어서 아까 저기 가본 건데. 근데 저, 거기 가니까 안 보여. <laughs> 여기선 보이는데.
여기가 다리, 다리 위쪽으로 브레이크 라인이야.
아, 그러네. 피딩 타임인데.
됐어, 됐어. 아! <laughs> 진짜. 쥐어 짜서가. 베어링 다 고장났어. 안 나가. 진짜 안 나가, 이제.
갑니다.
오케이!
야, 됐다. 제대로 걸었다. 야, 큰 거 같은데? 오, 크다!
오, 모르겠어. 아니야, 잘 딸려오는데. 오, 힘쓴다!
야, 크다, 크다!
힘쓴다!
야, 잘, 잘 잡는다.
이야, 꾹꾹이 해준다! <laughs> 우와.
맞아요, 맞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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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 왜 안 와?
어, 재밌겠다.
야, 정말 제대로 잡혔네.
아. 사자 파티. 사자 업. 이야.